광주시를 오가는 버스들의 운행 노선이 다음 달부터 크게 달라집니다. 환승 중심의 교통망 개선으로 대중교통 이용 불편을 줄여보겠다는 내용입니다. 보도에 오용석 기자입니다.
광주시가 다음 달 1일부터 버스 노선 체계를 개편해 운영에 들어갑니다. 이번 개편은 대중교통 불편 해소와 도시 공간 구조 변화에 맞춘 효율적인 환승 중심 교통망과 맞춤형 노선 체계 구축이 핵심입니다. 광주시는 이를 위해 지난 2022년 12월 관련 연구 용역을 발주한 바 있습니다. 연구 용역은 철도역을 중심으로 한 환승체계 구축과 지선, 간선 노선 정비, 수요 응답형 버스 확대, 학생 통학 환경 개선 등을 주요 과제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를 바탕으로 2023년부터는 태전동과 퇴촌역 노선 개편, 교통소외지역 중심 똑버스 운영, 학생 전용 통학 순환버스 운행 등이 순차적으로 시행돼 왔습니다. 이번엔 기존 일반형 시내버스 97개 노선을 40개로 크게 단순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운행이 부족해지는 구간엔 마을버스와 수요 응답형 똑버스 배치로 보완했습니다.
마을버스도 지금 최대한 올리고 또 그것이 안 되는 지역에는 이음 택시를 통해서 보완하는 그런 대중교통 시스템을 좀 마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광주시와 시외를 연결하는 광역버스 운행의 횟수도 늘려서 특히 태전 고산 지역 주민들의 출퇴근을 돕기로 했습니다. 광주시는 이번 노선 개편 이후 버스 번호 체계 개편과 전철역 중심의 색채 노선도 도입 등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